오늘 전도서 십이 장은요, 전도서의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에서 솔로몬이 말하고 있는 결론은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은 그 돌아오라고 하는 때에 대해 말씀하는데, 인생을 다 즐기고 끄트머리에 가서 돌아오라는 것이 아니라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내가 젊을 때, 젊을 때 기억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나왔던 세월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갔습니까? 하루하루, 일 년 일 년이요. 너무 빨라요. 십 년이라는 세월이 어렸을 때는 참 길어 보였고 또 오래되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이 십 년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십 년, 이십 년, 그것이 엊그제 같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내가 엊그저께 젊었, 젊었는데 이제는 젊었다고 말하기 좀 어려울 정도로 시간이 빨리 지나가 버려요. 저희 부모님께 들은 이야기가 있죠. 사람의 나이가 곧 키로수다. 그 키로수대로 인생이 흘러가고 있어요. 나이대로. 속, 그 속도, 나이가 그 속도고 그 속도대로 인생이 계속 계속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나이를 먹었으면 더더욱 빨리 흘러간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죠. 저도 요즘은 조금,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생은요, 너무 짧고요. 사람에게 주어진 시간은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정신 차리지 않으면 시간은 훅 지나가 버려요. 그리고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인생의 많고 많은 것들 가운데 무엇보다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데 기억하지 못하고 한참이 지난 인생의 마지막 때에 가서야 기억하고 돌아오는 분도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다 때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예로 요즘은 공부를 평생 하는 거예요. 평생 공부하는 그런 시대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공부는 일반적으로 학생 때 하는 거예요. 공부도 하는 때가 있고요. 열심히 일을 하는 것도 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즐기는 것도요, 누리는 것도 다 때라면 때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부지런히 봉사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 생명일을 살리는 것도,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도 우리가 다 평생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늦을 때 하지 말고 더 빠르게, 빠른 때에 돌아와서 그것을 해 나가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혹 세상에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세상에서 내 할 일 다 하고 세상에 주는 다 유익 다 누리고 마지막에 마지막 끄트머리에 가서 그래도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이죠. 하지만 모든 일이 사람의 계획대로 됩니까? 사람 한 차도 알지 못하는 존재고요. 오는 순서 있어도 가는 순서 몰라요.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나의 영혼을 부르시면 나는 가야 되는 거예요. 그 사실을 인간의 지혜와 능력과 생각으로는 도저히 알 길이 없죠. 그러한 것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은요, 모든 순간을, 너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 함께 동행하라, 그걸 원하시는 거고, 한시라도 빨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욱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 기억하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죽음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절에서 이 칠 절까지 주야장천 말하고 있는 것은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이 그렇게 길지 않고 너무 짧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과 이 귀와 모든 신체 기관들이 아프지 않고 강건할지라도 그렇게 빠르게 노쇠하고요. 이젠 들리지도 않고 두 다리를 비롯하여 온몸이 떨려버리고 이가 좋지 않아서 음식을 먹을 수도 없고 보약을 먹어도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부서지고 샘에서 물을 뜨던 그 물동이가 깨져버리고 그 도르래가 부서져 버리고 결국엔 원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주신 숨이 내가 영원히 쉴 수, 이렇게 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람은 영원히 숨을 쉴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엔 숨이 멎는 때가 온다는 것이고 결국은 그 호흡을 주신 하나님께로 사람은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모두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그러니 속히 기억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죽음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 죽음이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지혜 정점에 있던, 모든 사람보다 지혜 있었던, 지혜 전무후무한 이 솔로몬이 내린 결론입니다. 그 자가 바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예요. 또한 기억하라는 것은요, 그냥 단순히 기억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 결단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신앙이 연약한 자들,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을 우선하고요, 하나님을 제외한 그 무언가를 더 찾고 갈구하여 하지만 젊으면 젊을수록 우리가 결단하면서 지켜나가야 할 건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지켜나가는 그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고요. 인간의 삶은 결국은 끝나게 되어 있어요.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으나 금세 보십시오. 마지막에 지금 점점 코앞에 다가오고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저 잠시 살다가는 존재일 뿐이에요. 안개와 입김 같은 존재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걸 기억하고 늘 창조주 하나님 기억하시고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우둔한 자는요, 준비 안 해요. 깨닫지도 안 하고 준비 안 합니다. 지혜로운 자가 준비하는 거예요. 청년의 때에 열심히 일을 해서 노후를 대비합니다. 물가에서 헤엄치던 물고기가 계속 헤엄치고 노는 게 아니라 때가 되면 그 때가 됐다는 것을 알고 갯벌에서 돌아가는 거예요. 안 돌아가면 죽는 거예요. 시간 체크를 잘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운 자는요, 인간의 유약함, 이 유한함과 이 연약함을 깨닫는 거예요. 잠시 하나님을 내가 설령 떠났다 할지라도 창조자 하나님께 기억하고 돌아오는 것입니다. 적용하면은 나는 준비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는 지혜가 있어서 다른 것을 먼저 준비하고 그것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여서 깨닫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음으로 십 절에서 십일 절 보시면은 전도자는요, 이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는데 그 지혜자들은 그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처럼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것, 진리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소가 여물을 막 이렇게 계속 되씹잖아요. 팽이가 계속 돌고 균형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 내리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수술을 받는 환자가요, 살기 위해서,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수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수혈을. 마찬가지예요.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주신 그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때론 그 말씀이 나를 찌릅니다. 아니, 많이 찔러요. 네, 그리고 아프게 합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내가 받아들이는 것을 멈추지 않아야 되는 것은 그 진리의 말씀이 나의 잘못된 부분을 도려내고 나를 살게 하는 것이고, 수술해서 고치게 하는 것이고, 생명을 연장시키고 생명을 살게 하는 것이고, 그 진리의 말씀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돌아오게끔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의 관절 고지를 찔러 쪼개까지 한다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어떤 거무다리 예리해서 나를 도려내지만 그 예리함이 나에게 활력을 주고 나를 살게 하는 올바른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진리를 내 안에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적용하며 우리가 다시 앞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을 보시면요, 전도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면서 마지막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 악간에 심판하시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우리가 평생 해야 할 옳은 일이라는 것, 마땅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뭡니까? 악을 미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이라서요, 매 순간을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지만은 그럼에도 온전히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자의 삶을 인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자의 삶을 복되다 하시고 하나님은 그러한 자의 삶을 의롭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고요, 끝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적으로 살아있어요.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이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 기억하고 창조자 하나님 돌아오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서 심판이 아니라 주님의 칭찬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젊을 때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이 시간 기억합니다. 나는 그동안 주님을 기억하고 있었는지, 나는 날마다 주님께로 돌아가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주님 주신 그 말씀 기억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연약한 우리를 날마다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생명 삼고 그 진리의 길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평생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잊지 않고 주님만을 기억하고 주님만을 경외하며 주님께로만 돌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주님의 돌보심을 받고 늘 평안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픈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치료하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여 주십시오. 특별히 하나님을 또 경외하는 또 우리 올바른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위정자들이 세워져서 앞으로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성지순례 지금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해 주시라고, 잘 진행되고 있, 있는데 마지막까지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해달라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